이재명 정부 제발 지금 당장 부동산 정책 내놔야 된다 했을 때 댓글에서 저 새끼 저거 또 이제 막 수립한 정부 흔든다.
아, 맞아, 맞아.
저거 아주 저 윤석열 밑으로 들어가라, 꺼져라. 너처럼 쓰레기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거다. 이제 막 출범한 정부 흔들어서 네가 뭘 갖고 갈라 그러냐. 저 아주 매국노라고 욕을 바가지로 먹었어요.
누가 그렇게까지 했어?
예. 아, 그 이상이었어요. 제가 순화하는 거예요.
아, 오히려.
아, 정말입니다.
아, 진짜 욕 많이 먹었어.
정말이에요.
예.
과장 아닙니다.
예.
그런데 진심이 통했죠.
진정성이 좀 느껴졌습니다.
진심이 통했고 이재명 정부는 응답했고 실제 이재명 정부가 굉장히 전격적이고 파격적인 부동산 정책을 내어놓았고 그 정책이 지금 먹히고 있고 대한민국 희망이 지금 눈앞에 와 있고 그 중심에 이광수 있고.
예. 어허. 네. 어허. 어허. 아! 이광수.
이광수.
아, 어떻게 수습이 돼요?
과장 있어요 없어요 제가?
아니, 과장은 아닌데, 예, 열심히 하고 있고요.
과장 없죠. 예.
이제는 부동산에서 주식으로, 예, 이광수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아직까지 안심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왜냐, 지금 언론, 국민의힘 엄청나게 지금 흔들어 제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그 여론이 더 커지잖아요.
음, 맞습니다.
정부도 버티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부동산 정책 미완으로 끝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힘을 내서 진정성 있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부동산과 관련한 발언을 했거든요. 짧게 듣고 와서 자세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최근에 주택 부동산 문제 때문에 약간의 이제 혼선들, 혼란들이 있었는데, 하여튼 대한민국의 투자 수단이 주택 또는 부동산으로 한정되다 보니까 자꾸 이 주택이 투자 수단 또는 투기 수단이 되면서 주거 불안정을 또 초래해 왔습니다.
아주 저 윤석
시대 새희망 신인규입니다. 이제.
아유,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재명 정부 제발 지금 당장 부동산 정책 내놔야 된다 했을 때 댓글에서 저 새끼 저거 또 이제 막 수립한 정부 흔든다.
아, 맞아, 맞아.
저거 아주 저 윤석열 밑으로 들어가라, 꺼져라. 너처럼 쓰레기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거다. 이제 막 출범한 정부 흔들어서 네가 뭘 갖고 갈라 그러냐. 저 아주 매국노라고 욕을 바가지로 먹었어요.
누가 그렇게까지 했어?
예. 아, 그 이상이었어요. 제가 순화하는 거예요.
아, 오히려.
아, 정말입니다.
아, 진짜 욕 많이 먹었어.
정말이에요.
예.
과장 아닙니다.
네.
그런데 진심이 통했죠.
진정성이 좀 느껴졌습니다.
진심이 통했고 이재명 정부는 응답했고 실제 이재명 정부가 굉장히 전격적이고 파격적인 부동산 정책을 내어놓았고 그 정책이 지금 먹히고 있고 대한민국 희망이 지금 눈앞에 와 있고 그 중심에 이광수 있고.
예. 어허. 네. 오호. 오호. 아! 이광수.
이광수.
아, 어떻게 수습이 돼요?
과장 있어요 없어요 제가?
아니, 과장은 아닌데, 예, 열심히 하고 있고요.
과장 없죠. 예.
이제는 부동산에서 주식으로, 예, 이광수입니다.
음. 아.
아, 너무 좋습니다. 아직까지 안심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왜냐, 지금 언론, 국민의힘 엄청나게 지금 흔들어 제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그 여론이 더 커지잖아요.
음, 맞습니다.
정부도 버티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부동산 정책 미완으로 끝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힘을 내서 진정성 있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일단 오늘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부동산과 관련한 발언을 했거든요. 짧게 듣고 와서 자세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최근에 주택 부동산 문제 때문에 약간의 이제 혼선들, 혼란들이 있었는데, 하여튼 대한민국의 투자 수단이 주택 또는 부동산으로 한정되다 보니까 자꾸 이 주택이 투자 수단 또는 투기 수단이 되면서 주거 불안정을 또 초래해 왔습니다. 다행히 최근에 주식시장, 금융시장이 좀 정상화되면서 대체 투자 수단으로 조금씩 자리 잡아가는 것 같아요. 이 흐름을 잘 유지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권력은 견제해야 됩니다.
네.
특히 언론인이라면, 저같이 또 신뢰받는 언론인이라면 <laughs> 권력은 견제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솔직히 생각했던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잘한다.
아, 네.
아주 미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 다시 한번 일단은 좀 정리해 줄 수 있을까요?
예, 일단 부동산 정책이 이번 정책을 저희가 관심 있게 보는 건 그동안 부동산 정책, 특히 진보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시장에 잘 안 먹힌다. 오히려 정책 나오면 가격 오르더라.
맞아.
이런 어떤 패배 의식이 컸어요.
예.
맞아.
근데 이번 정책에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들을 많이 보는데 일단 어쩌면 할 수 있겠다.
오.
이번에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안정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와.
오.
와.
기대감과 희망이 커지고 있어요.
네.
굉장히 놀랄만한 변화고 그동안 사실은 이런 정책이 나오면 이 보수 언론들이나 아니면 보수 경제지들에서 엄청나게 이제 물고 뜯어져요.
네. 예. 흔들어 제끼죠.
예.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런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도 어떤 방향성이냐면 첫 번째, 그러면 대출 안 해주면 현금 부자만 사라는 거죠.
맞아. 그 프레임 나온다고
어어어.
예, 그렇죠.
우리가 예상했었잖아.
그러니까 정확히 예상했죠.
어.
부자들만 그럼 집 사라는 거야?
예.
이 얘기고, 두 번째는 그러면 이제 같은 연관선상에 있지만 서민들은 어떻게 집 사?
사다리 걷어차기 우리가
음.
그렇죠.
예상했잖아. 그대로 나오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이런 뭐 언론이라든지 전문가들, 특히 야당의 이런 평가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수면으로 크게 올라오지 못하고 있어요.
예.
그렇지.
왜냐하면 여론이 훨씬 더 커요.
어.
아.
잘했다.
어.
그리고 이번 부동산 정책으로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이 안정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어.
네.
아, 더 커져야 돼.
그래서 저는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사실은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심리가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 될 수 있겠다는 심리가 퍼지면 자연스럽게 더 빨리 시장은 안정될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최근에 시장의 변화 그리고 사람들의 인식 변화가 굉장히 고무적이고 전 의미가 있다.
네. 네.
과거하고 다르다라는